그룹 티아라 출신 지연 황재균 케이티위즈. 지연 인스타그램 캡처. 결혼 이 년을 채우지 못하고 이혼한 그룹 티아라 출신 지연 삼십가 야구선수 황재균 삼십육 케이티의 백억 원대 신혼집이 재산 분할 대상에 포함됐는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. 등기부등본에 따르면 황재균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서울 잠실동 롯데 시그니엘 레지던스 육십이 평형 전용면적 이백오 점 삼이 엠을 육십칠억 원에 사들였다. 매입 시기는 결혼 일 년 전이다. 두 사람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결혼해 이곳에서 약 일 년 여섯 개월 동안 살았다. 현재 이 평형대 매물의 가격은 칠십칠억 백억 원 선으로 알려졌다. 매입 당시에는 약 삼십오억 원을 대출받았지만 이듬해 구월 전액 상환했다. 결혼하기 약 세 개월 전에 대출을 모두 상환한 것이다. 일반적으로 결혼하기 전에 형성된 재산은 특유재산으로 분류된다. 이 역시 황재균의 특유재산으로 분할 대상에서 제외됐을 가능성이 크다. 두 사람은 결혼기간 형성된 공동재산이나 소득에 대해서는 합의해 재산 분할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다. 구체적인 분할 내용이나 비율은 공개되지 않았다. 지연은 지난해 팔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서 신혼생활을 공개했다. 집에서 보이는 탁 트인 전망을 과시하기도 했다. 시그니엘 레지던스는 백이십삼 층에 이르는 롯데월드타워에 있어 집에서 도심과 한강의 전망을 즐길 수 있다. 그러나 올해 유월 이혼설이 불거졌고 그로부터 약 네 개월 후 결국 합의 이혼을 밝혔다. 지난 유월 이광길 야구 해설위원은 케이엔엔 라디오에서 중계 도중 황재균 이혼한 것 아느냐고 언급했다. 지연 측은 사실 무근이라고 선을 그었으나 지난달 이혼을 발표했다. 이달 이십 일에는 서울가정법원에서 이혼 조정이 성립됐다.